잘 먹겠습니다.
<laughs> 여보. 안녕하세요 여러분, 마망입니다. 일주일 잘 지내셨어요? 드디어 봄이 오는지 요맘때만 볼 수 있는 연두빛이 너무 예뻐서 저는 자꾸 밖에 나가고 싶어요. 오늘은 오랜만에 트레이더조 장 보고 나만 찔 수 없다 맛있는 먹거리들도 공유하고 브런치 맛집 따라잡기로 간단하면서 근사한 브런치 한상 보여드릴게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세요. 아, 그리고 구독 누를까 말까 누를까 말까 하셨던 분들 오늘은 구독 버튼 꾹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재밌게 봐주세요. 왠지 오랜만에 오는 것 같아, 이 트레이더조.
진짜 오랜만에 왔지.
또 오늘은 또 어떤 아이템들을 또 한가득 사갈지 두근두근입니다. 두근두근두근. 아기자기한 먹거리도 많고 직원들도 친절해서 오면은 좀 재밌는 마트예요. 그래서 좋아해요. 이렇게 꽃도 가성비 너무 괜찮고, 아유, 봄이라서 이렇게 많이 나왔네요. 신맛 없고 목 넘김이 부드러운 plain 요거트예요. 유기농 heavy whipping cream. 요거 휘핑하면 우리 생크림 케이크 그 생크림이 되는 거고,
우와, 이거 뭐야?
빵! 알겠습니다.
크림 파스타나 달걀 스크램블 등등등 은근히 많이 쓰여요. 아이 깜짝아. 아 진짜 소심하게 하고 있는데 진짜 이러기야 정말. 크림치즈를 한 통 사갈 건데, 어? 이게 뭐지? 이런 게 있네요. Black garlic cream cheese spread. 성분은 예상하듯이 또 이렇게 깨끗하진 않아요. Limited라고 하니까 또 궁금해졌어요. 또 우리 한국인들 하면 또 이 마늘 사랑 대단하잖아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
아, 성분 깨끗한 크림치즈 찾으시는 분들은 이거 드시면 돼요. 성분도 깨끗하고 아유 통도 예쁘죠. 요즘 까주스를 만들어 마시니까 사과 소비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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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근 해퍼요. 오늘은 MB. 신맛보다 단맛, 아삭아삭 단맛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허니크리스프보다 이 MB가 더 달달하거든요. 여기 딱 써있듯이 Sweet taste and crunch. 트조의 이 MB 사과 맛있어요. 또 우리 한국인들이 제일 좋아하는 제일 무난한 후지 사과도 있는데 오늘은 이 MB로 사가려고요. 이 트조의 유기농 호박도 가격이 좋거든요. 샐러드에 얹어 먹을 거. 정말 조그맣죠. 요거 하나 사가려고요. 1불 79센트. Teeny tiny 방울토마토. 아유 귀여워. 아니 하나만.
그래서?
아니, 아 진짜 모찌 아이스크림 하나에 4불 99센트.
이거 하나, 이거 하나. 가자.
하나만 사자니까 또 진짜. 이거 나왔다. 이제는 자주 나오려나? 아니에요. 이것도 limited예요. 포르투갈이 에그타르트로 유명하잖아요. 여기 딱 있잖아요. Imported from Portugal. 요거 하나 사가야겠어요. 작년에 먹어봤는데 맛있었어요. 가격은 2불 99센트. 요거 해산물 메들리 하나 사가겠어요. 지금 막 들어왔나 봐. 상태가 좋아. <laughs> 볶음밥, 해물파전, 짬뽕, 파스타 등등등. 되게 휘뚜루마뚜루 쓰기 좋아요. 오랜만에 사가네요. 가격은 8불 99센트. 요거 새우버거 패티. 왜 우리 한국에서 예전에 추억에 롯데리아 새우버거 비스무리하게 만들 수 있는데 사실 그냥 새우 다져갖고 만드는 게 훨씬 맛있긴 해요.
여보께 진짜 맛있어.
그치. 근데 이거는 새우하고 폴락하고 섞어가지고 만든 거예요. 폴락이 한국말로 뭐였지?
이게 우럭 정도.
우럭? 아무튼. 그래서 다져가지고 만든 건데 뭐 나쁘진 않은데 막 대단히 맛있다 이건 아니에요. 그래도 이제 뭐 바쁘시거나 급할 때 먹기에는 괜찮아요. 4개에 6불 99센트. 요 크라상. 요것도 limited 더블 초콜릿 크라상이래요. 딱 4개 들었는데 5불 49센트. 이것도 한번 사가려고요. 예전에는 트레이더조 이 크라상이 되게 괜찮았는데 언젠가부터가 맛이 좀 덜해진 것 같아요. 느낌적인 느낌인지 모르겠는데 이거는 limited라고 하니까 이거는 한번 사가보려고요. 예전엔 seasonal 제품이었던 것 같은데 이제는 계속 있을 건가 봐요. 한 봉지에 3불 99센트. 또 옥수수 좋아하는 파팡을 위해서 한 봉지를 사갑니다. 트레이더조에서 파는 이 냉동 인디안 커리도 나름 가성비 괜찮아요. 저같이 이제 양 많은 사람한테는 하나 갖고는 살짝 모자라는 감이 있긴 하는데, 근데 오늘 이렇게 보니까 못 보던 게 보이는데 샤워마? 이거 어떻게 발음하는 거야? 요거 이 치킨 bowl 이게 지금 딱 한 개 남은 거예요, 저희 동네. 또 그러면 또 사람 심리가 궁금해지니까 하나에 3불 99센트. 그래서 한번 사가 보려고요. 그리고 저희 아이들이 제일 좋아하는 트레이더조에서 이 새우만두. 엄마 트레이더조 갈 건데 필요한 거 있어? 이러면 항상 새우만두 이게 제일 먼저 나와요. 새우에 cilantro가 들어가긴 하는데 cilantro 향이 강하지 않아서 맛이 괜찮아요. 근데 이제 이 새우만두 매니아 둘째의 말에 의하면 새우가 줄었다고 합니다. 한 봉지에 5불 49센트. 아 깜짝아.
이런 것도 있어.
오, 이거 맞아. 이거 괜찮다고 그러더라고.
뭔가 되게 고급져 보여. 싸진 않네. 11불 99야.
그러니까 1파운드.
코스트 치고는.
인터넷에서 봤을 때 리뷰가 괜찮더라고요. 다음번에 사보는 걸로. 아, 이렇게 한국 음식이 많아지는 게 너무 뿌듯해요. 떡볶이, 떡국, 이 LA 갈비까지.
오랜만에 유기농 완두콩 2불 29센트. 완두콩밥을 이렇게 다 껍질 까져 있는 거 완두콩밥 먹고 싶을 때 요거 사다가 하거든요. 사누끼 우동 같이 쫄깃한 맛은 떨어지지만 우리 예전에 한국에서 먹었던 그런 포장마차 우동 같은 그런 식감이에요. 3팩 들어있고 2불 99센트. 이것도 맛있어요. Fire Roasted Red Pepper. 바비큐 할 때 태우듯이 익혀가지고 안에 살만 발라낸 거. 굉장히 부드럽고 달큰해가지고 샌드위치에 넣어 먹거나 아니면 까나페 같은 거 위에 예쁘게 얹기에도 좋아요. 한 병에 2불 99센트. 저는 종종 사가는데 오늘은 집에 있어서 패스. 맞아. 우리 커피 필터 하나도 없어. 4번.
샤넬 넘버 4.
<laughs>
2불 69. 나의 잠옷이야.
아, 싫어, 싫어. 정말 싫어. 죄송합니다. 이런 것도 있네요. 100% 생강 드링크 믹스예요. 가격은 3불 49센트. 저는 웬만한 요리에 생강가루를 이렇게 조금씩 섞어서 쓰거든요. 이렇게 주스 드링크 믹스로도 나와 있네요. 여기에는 이 트레이더조 빵들이 또 은근 괜찮아요. 치아바타. 이거 하나 사보려고요. 하나에 2불 99센트. 이거는 찰리 까까. 성분을 보니까 치킨밖에 없어요. 가격은 4불 49센트. 저희가 주로 사는 거는 이 치킨 닭가슴살을 이렇게 완전 말린 거예요. 이것도 4불 49센트. 아유, 이제 멍멍이를 키우고 나서 어딜 가도 보이더라고요. 눈에 보여, 보여. 눈에 밟혀요. 애기 처음 나왔을 때 애기 용품만 눈에 들어오는 것처럼. 여보, 여보, 일어나야 될 타임이야. 이제는 우리가 일어나야 할 시간. 맘마 타임, 빨리 일어나. 일어나자.
아, 나 그 노래 제일 싫어해. 아이, 진짜.
아침이다. 영생영사. 영상에 살고 영상에 죽는다. 원래 일어나. 찍어야지.
나 영상
자, 달걀 6개. 호텔식 파팡표 스크램블.
소금을 팍팍.
여기 손이 다 가리고 있어 지금. 후추는 좀 나중에 뿌려. 그냥 열 가하면 그 바람 성물.
아니야.
아니야.
그럼, 아, 왜, 뭐. 생크림을 생생생생생생생생 아닌가? 크크크크 림림림림림 림림림림.
애써요.
자, buttery한 향을 위해서 버터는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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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하.
달걀 스크램블이 아니라 버터 스크램블이네. 요리한 남자 멋있네. 요생남. 애들한테 추억을 심어주려고 스크램블은 아빠표 아빠 스크램블.
우리 애들 추억이 많아. 괜찮아.
여보, 이쪽 방향에 카메라가 있지. 그럼 이쪽으로. 그렇지.
아니, 그럼 내가 손이 이 각도 안 된다고 왼손인데.
그러니까 내가 얼마나 힘들겠어. 촬영하랴, 이거 요리하랴, 그치?
아니, 뭐 나한테까지 그러냐고. 결론은 다 자기한테 가.
기승전 생색. 중불에다 넣고 계속 휘저어요.
아니, 물 좀 뒀다가 또 젓고 해도 되지.
요리는 정성이야.
<laughs> 답답해. 20년째 젓가락을 돌리고 있는 스크램블 파팡 선생.
아, 다리는 16년인데?
아, 그래?
자, 이제 이렇게 몽글몽글 올라오죠? 이제 마음의 준비를 하고 계셔야 돼요.
덜 됐다 싶을 때 내려줘야지, 그지?
그렇지, 내가 그 말을 하고 싶었어. 이쯤 되면 불 꺼주시고 완성. 아까 말했듯이 잠열이 있기 때문에.
잡열이 아니고 잔열.
잠열이야, 잠열.
<laughs> 자에다 니은.
자, 16년 동안 돌린 스크램블 다 완성.
패키지에 보면은 밤에 9시간이나 오버나이트으로 밖에 내놓고 그 다음날 구우라고 돼 있거든요. 예쁘게 빵실하게 좀 부풀어 올랐어요. 350도에서 25분. 왠지 오랜만에 부라타 샐러드. 올리브 오일 뿌려주고요. 넉넉하게 balsamic vinegar. 진짜 맛있는 소금을 뿌려줘야 되는데 이 말돈 소금, 이게 어울리더라고요. 맛있고. 이게 또 셰프들이 제일 많이 쓰는 소금이래요. 정말 귀여운 조그만 사이즈 방울토마토. 일반 방울토마토보다 더 작아서 이렇게 샐러드에 내기가 더 예뻐요. 파팡표 호텔식 스크램블. 좀 더 이쁘라고 여기서 풀떼기 하나 빌려옵니다.
엄마 풀떼기는 아닌 것 같아.
외로워? 한 개 더?
아니.
고구마 아니고요. 크루아상. 아빠 아직도 주무셔?
Maybe?
맛있게 드세요.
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그거 해독 주스 먼저 마셔. 키위까지 엄마 특별히 넣어줬다. 골드 키위.
오, 키위가 어디서 났어?
와, 여보의 정성이 가득 담긴 아침이다.
그렇지.
스크램블은 내가 하고 이 빵은 트조에서 다 만들어줬고 얘는 그냥 까갖고 놓은 것밖에 없잖아.
해독 주스 갈았잖아.
아, 정말 큰일을 하셨군요.
저희 식구 다 부라타 치즈를 다 좋아해가지고. 아니야, 이거 제일 맛있는 거 애들 줘.
오, 다 똑같아.
아니야.
아니야, 한번 먹어.
어우, 그래도 제일 잘 된 거 나 준 거야?
해줘야 사람 다 똑같아.
내 예쁜 접시 봐봐.
오.
잘 먹겠습니다.
안에 이렇게 초콜릿이 제법 많이 들어있어요. 많이 달지 않고 괜찮은데?
맛있어.
음.
맛있어.
<laughs> 여보, 이 시점에서 보는 것도 나쁘지 않네.
그렇게 항상 나를 우러러보도록 해.
나 그 이불 타고 올라간다 그럼.
미쳤나봐.
<laughs> 파팡이 우리 둘째 이불 털다가 아이고 요거 이 머리에 뒤집어 쓰는 거, 이 헤어캡을 떨어뜨려가지고 이거 주우러 왔어요.